웅장함과 우아함이 살아있는 GV80, 신차로는 8천만 원이 넘어서 구매하시기 망설이셨다면 오늘 이 차량 집중해주세요. 단 3년 만에 무려 2,450만 원이 감가되었습니다. 1,440만 원 풀 옵션 끝 추가 옵션 스펙에 넉넉한 제조사 보증까지 가지고 있는 오늘의 차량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웃음이 남는 거래 와이엠카 이재용 매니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GV80은 한국을 넘어 이젠 전 세계가 인정하는 프리미엄 SUV가 됐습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매력 두 가지 있습니다. 2,400만 원이 넘는 감가폭, 둘째, 프리미엄 SUV에 걸맞는 풍부한 옵션 장착, 럭셔리함과 안전 기술이 집약된 이 차량 컨디션 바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 가능하고요. 본네트 또한 돌틈 하나 없는 매끈매끈한 양호한 관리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지능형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환하게 빛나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도 마찬가지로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앞쪽에 웅장한 이 그릴, 흠집 깨짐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부착되어 있고요. 번호판 아래쪽엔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부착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까지 고지사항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유지 중이고요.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차량 번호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합니다. 프론트 휀다와 사이드 리피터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 앞쪽에 휠은 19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는 피렐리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50% 남아있고요. 특히 이 차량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서 노면의 상황을 미리 읽어 안정적인 주행 승차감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전자식 차동 제한 장치가 또 추가되었기 때문에 코너링 시 적절하게 무게 배분을 하여 이 또한 안정적인 주행 질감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흠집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고요. 모든 유리, 이중접합 참 유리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정숙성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앞도어, 뒷도어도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은 고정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이나 노약자분들도 안전한 승하차 가능하십니다. 쿼터 패널까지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에도 주차 흠집 없는 매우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60% 남아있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하고요. 이 썬팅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 범퍼 하단부까지 고지헤드 사항 없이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 가능하고요. 리어 램프는 full LED rear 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흠집 깨짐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 옆쪽에는 사륜 차량이기 때문에 사륜 엠블렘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보행자의 안전을 위한 후진 가이드 램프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럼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안쪽에 적재 공간까지 컨디션 매우 깔끔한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넉넉한 공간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외관 컨디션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있는데요. 이 색상 너무 매력있지 않나요? 이 외관의 정확한 컬러 명칭은 마칼루 그레이 무광 컬러입니다. 이 무광 컬러 덕분에 GV80이 더욱더 스포티하면서 럭셔리한 이미지를 더욱더 끌어올렸는데요. 저는 주행 좀 즐겨 하시는 분들은 이런 컬러 굉장히 고급스럽고 스포티한 것 같습니다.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쿼터 패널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뒤쪽 휠에도 주차 흠집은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 60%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뒷도어, 앞도어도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흠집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래쪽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프론트 휀다와 사이드 리피터에도 흠집 깨짐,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앞쪽 휠도 주차 흠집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타이어 tread 50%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5만 킬로 주행을 했지만 양호한 관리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정말 관리를 너무 깔끔히 잘 해주셨는데요. 그럼 실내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됐을지 한번 탑승해서 저와 함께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탑승하시죠. 실내로 들어오면 이 차량의 가치가 폭발합니다. 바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2가 적용된 카키 투톤 인테리어입니다. 퀼팅과 piping이 적용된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컨디션이 매우 뛰어난 컨디션 영상 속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아래쪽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Armrest 컨디션은 사용하지도 않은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고요. 2부 컵 홀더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버튼 눌러보면 수납 공간도 확인 가능하고요. 앞쪽에 2열 에어 벤트 흠집까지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자동 에어컨 모두 다 잘 작동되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dual USB 포트와 12V 시가잭 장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전체 관리 상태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에 퀼팅과 이 위쪽에는 open pore real wood 내장재가 장착돼 고급스러운 업그레이드 해준 모습입니다. 천장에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안 그래도 이 넓은 실내 더욱더 넓은 개방감과 쾌적함 누려보실 수 있고요. 고급스러운 내장재가 깔끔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흡연의 흔적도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이쪽엔 뒷좌석 화장 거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1열에는 ambient mood lamp와 open pore real wood 내장재가 압도적인 고급감을 선사하며 컨디션 또한 매우 훌륭한 컨디션 영상 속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가장 많이 앉게 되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 약간의 사용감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 약간의 사용감 확인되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투톤 가죽 스티어링 휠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컨디션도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고요. 전동 핸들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까지 가능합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3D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전방주시 경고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정확한 실주행거리 55,612km 주행한 차량이고요. 후측방 모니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좌측, 우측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계기판 위쪽으론 파퓰러 패키지가 장착되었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운전자의 주행 집중력 유지까지 도와줄 수 있겠네요. 천장에 LED 룸 lamp도 밝게 빛나고 있고요. 가운데 선루프 버튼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frameless 룸미러도 깔끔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를 지원하는 14.5인치 증강현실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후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Around view 장착되어 있고요. 후진 가이드 램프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량 설정, 운전자 보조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안전 보조 기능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로 유지 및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다중 충돌 방지, 자동 제동 시스템 등 아주 다양한 안전 사양들 장착되어 있습니다. 터치식 공조기도 한번 다 작동해 볼게요. 자동 에어컨 잘 작동되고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에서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열선 핸들도 작동 상태 너무 좋고요. 공기청정 모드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이 아래쪽 센터 fascia는 진짜 리얼 우드 내장재가 적극적으로 사용되어 있는데요. 고급스러움이 정말 영상에는 담기가 어려울 것 같이 실제로는 더욱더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뒤쪽을 열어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 확인되고 있고요. 아래쪽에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를 이용할 수 있는 DIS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이얼식 기어 노브도 이쁘게 잘 장착되어 있고요. 가운데 ambient mood lamp까지 은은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오토 홀드 버튼 확인되고 있고요. 뒤쪽을 열어보시면 2구 컵 홀더 확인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총 2개 보관하고 있고요. 이쪽에 있는 이 버튼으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를 이용하여 더욱더 뛰어난 편의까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확인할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채널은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하고요. 성능기록부 용도 이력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무사고로 표기되지만 점검자 코멘트에 리어 패널 충격 변형이라는 멘트가 작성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차량 주행이나 성능, 안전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는 수준이었던 점입니다. 실제로 GV80은 차체 강성이 워낙 뛰어나서 경미한 충격쯤은 골격에 영향을 미치는 수준이 최소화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안심 포인트, 이 차량은 제네시스 제조사 보증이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향후 주행 중에 문제가 발생해도 공식 서비스 센터에서 보증 수리가 가능합니다. 이런 경미한 이력 덕분에 신차 출고가에서 무려 2,450만 원이 감가된 5,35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이 책정될 수 있었습니다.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이 GV80을 이렇게 합리적인 금액에 가져가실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되실 겁니다. 저희 채널에서 구매해 주신다면 차체 점검 서비스와 엔진오일 교체까지 한 번 더 진행해 드리니까요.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됩니다. 특히 거리가 멀거나 시간의 여건이 안 나신 분들도 비대면 탁송 가능합니다. 이렇게 주행거리 짧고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이 차량이야말로 비대면 탁송으론 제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2,400만 원가의 감가는 이미 끝났습니다. 1,440만 원의 풍부한 옵션, 2.5 가솔린 4륜의 안전성, 그리고 AS 보증 잔존이라는 완벽한 조건을 갖춘 매물입니다. 이 가격에서 이만한 희소성과 품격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차량은 이 차량 말고는 없을 겁니다. 압도적인 가격 메리트를 중요시하는 현명한 소비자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망설이는 순간 기회는 사라집니다. 오늘 보신 영상 마음에 드셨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